둘, 셋.
안녕하세요, 여자친구입니다.
네, 여러분. 저희가 이번 연도 초에 또 위시돌로 해서 페스티벌에 왔었는데 오늘 이렇게 C 페스티벌까지 저희가 함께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. 오늘 날씨가 너무 좋죠? 근데 미세먼지가 많다죠?
네.
그죠?
많다죠.
근데 여기 또 맛있는 음식들이 많으니까 그 미세먼지를 기름지고 맛있는 음식들로 싹 씻어 내리고 가시면 아주 완벽하지 않을까.
맞아요. 좋습니다.
저기
되게 이름도 귀여워요. 잇더서울. 여러분들이 아주 맛있는 거를 많이 드셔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그 어머님이 너 오늘 어디 갔다 왔니? 나 잇더서울에 있다 왔다. <laughs> 이러면 <laughs> 네, 죄송합니다.
오, 시키지도 않아. 애교도 안 해요.
그리고 오늘 여기 맛있는 음식도 많고 날씨가 좋아서 그런지 정말 많은 분들이 와주셨는데 그럴수록 여러분 안전하게 귀가해야 더 즐겁게 놀다 간 거인 거 아시죠? 앞에 분들 밀지, 앞에 사람한테 이렇게 밀지 마시고 본인 자리 이렇게 잘 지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, 그럼 저희 다음 곡 두 곡을 이어서 들려드릴 건데요. 한 곡은 여러분들이 많이 아실 법한 저희 오늘부터 우리는 하고 또 오늘 저희 팬분들도 되게 많이 와주셨어요. 그래서 팬 여러분들을 위한 조그만 선물 저희 Love Bug 이어서 들려드릴게요.
여러분, 사실 이게 저희가 오늘 아침까지만 해도 원래는 너 그리고 나를 하려고 했었어요. 근데 이제 조금 더 이렇게 봄이 오는 느낌을 주는 노래를 들려드리고 싶어서 저희 멤버들끼리 약간 무리하는 거 알지만 러브벅을 해보는 게 어떻겠냐라고 해서 다들 샵에서랑 차에서랑 굉장히 많이 보고 왔는데요. <laughs> 그냥 즐겨주셨으면 그걸로 됐습니다. 저희는.
그리고 오늘 저희가 굉장히 오랜만에 춤을 추면 항상 덥지만 날씨 때문에 더운 건 굉장히 오랜만인 듯한 느낌인데 이제는 봄을 지나서 점점 여름이 오는 것 같은 기분이지만 그래도 저희는 지치지 않고 마지막 곡까지 활기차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러면 저희는 이제 마지막 곡을 들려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, 여러분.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고요. 마스크 다들 꼭 쓰고 다니세요. 말 안 들어요. 네, 그럼 저희 마지막 곡 들려드릴게요. 지금까지
여자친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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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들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좋은 시간 보내다 갈게요. 안녕. 또 만나요.